그럼 푸더시 이스트로, 이스트로. 그럼 사우사와스 이스트로. 그럼 사우스 이스트로, 사우스 스트로 얘네 클 사우스로 계속 사우스로. 와. 나나 그럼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그럼 사우스로, 계속 사우스로. 선안볼 거야, 사우스로. 사우스로. 그럼 사우로고사우로나 찾아, 계속 앞에 땡겨, 앞에 땡겨. 럼사우로 와, 사우로 와. 얘네 풀브로야 오, 토쿨 있어 지금? 얘네 풀브로리야 그럼 사우로 와, 계속 사우로 와, 계속 사우스로 와. 턴 안보고 노스웨스로 계속 가이업하면서 계속 웨스로, 왼 더블로 오라고 코구니 동시하려, 엔 더블로 와. 엔 더블로 계속 와, 엔 더블로 와. 엔 더블로 다시 노스로 와, 다시 노스로 와, 와. 여러분, 노스로 한번땡땡이돌 거야. 노스로 계속 와, 여러분, 노스로 계속 와. 노스로 계속 와. 노스로 계속, 계속 턴 안보고 계속 이스스로 와, 노스 이스로 와. 앞에 있는 사람들, 앞에 있는 사람 땡겨! 뭐해! 지금 노스 이스로 와, 계속 와. 지금 이스로 계속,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여러분, 지금 노스웨스 약해. 5, 4, 3, 2. 어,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엔컴 싸우스, 여러분, 컴 싸우스, 컴 싸우스 이스, 싸우스 이스 이스, 싸우스 이스 이스 여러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다 와, 써스 이수루, 다 와, 써스 이수루, 이대로 이렇게 흡수고, 써스 이수루, 여러분, 이수루, 써스 이수루, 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스 이수루, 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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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루, 스 이수루, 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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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루, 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와 이수루, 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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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이수루, 이수루, 써스 이수루, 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수루, 써스 이 너 지금 미비 도 도스 있게 파이트. 4 3 2. 너한테란테란테란테란테. 커밋으로 커밋 커밋 커밋으로 커밋 커밋 커밋. 캐캐니 6 캐캐니 26 캐니 26. 너 노스 웨스로 계속 힐업하면서 와. 노스 웨스로 힐업하면서 와. 노스 웨스로 계속 힐업하면서 와. 노스 웨스로 뺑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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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노스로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앞에 있는 사람들 계속 생기면 앞으로. 앞에 있는 사람들 계속 생기면 노스 싸우 싸우스인들 케어해 주고 와. 싸우스인 사람들 케어해 줘. 별로 본? 그럼 싸우스로. 지금 싸우스에야 캐파이트. 4 3 2. 너한테란테란테란테. 에이 커머노스이즈 커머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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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머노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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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머노스에와커머노스에와 커머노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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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머노스로스이스로스 커머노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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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머스에스 커머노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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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머노스에스 커머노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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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머 이길 줄 알았쥬? 어디가? 그럼 사우스로 와봐. 마무리이거 확실하게 하자. 그럼 싸웨로 와봐. 다마무리할게싸웨로 와봐. 이 아껴놔. 이 아껴놔. 그럼 응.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다 DPS 나타다 지금. 그럼 DPS 사우스 이4 0게5 4, 3, 2. 어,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다 죽여. 다 죽여. 얘네 상계한다. 여러분.